네, 청주에 사는 김동우라고 하고요. 종아리에서 이제 막 피멍이 살짝 들길래 찍혔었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번져 나가는 게 피멍이 좀 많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인터넷 검색도 좀 해보고요. 자반증이라는 걸 알게 되고, 허리가 아파가지고 디스크 약을 진통제를 한 2달 정도 먹었거든요. 그런데 한 달 정도 먹고 나서 이 종아리 쪽이 혈관이 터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약사분한테 가가지고 이 약의 부작용이 무엇입니까? 혈관도 만약에 터집니까? 했는데 안 터진다 그러더라고요. 그랬는데 제가 약을 인터넷에다가 하나하나 검색을 다 해봤는데 그 부작용에 자반증이 보고됨이라고 써 있더라고요. 제가 생각할 땐 그 약을 잘못 먹어서 약을 너무 오래 복용해서 그걸로 인해서 자반증이 일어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스트레스요. 정말 스트레스는 정말 많이 쌓였어요. 하체 전체가 다 피멍이 들면서 막 혈관이 다 터지니까 샤워하고 이렇게 거울 보고 하면은 너무 속상하고 막 금방 죽을 것 같은 느낌? 그랬었어요. 이 동경한의원에서 최초로 다 이렇게 뭐 논문도 발표하셨다고 하고 여기저기 이렇게 찾아보니까 동경한의원, 동경한의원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 동경한의원이 잘 보니까 인터넷 동경을 찾겠지 싶어서 그냥 무조건 동경으로 찾아왔습니다. 원장님 TV에 나오는 것도 좀 봤고 그런 거 보면서 가봐야 되겠다. 병명을 빨리 알아야 될 것 같고, 알게 되면 정말 알 수 있으면 빨리 동경한의원을 찾아서 빨리 빨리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만약에 제가 주변에 있는 분들이 자반증이라면 정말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은 곳이 동경한의원.